나 못하. 나 못해. 짠! 이제 우리 집에도 오븐이 생겼어. 이제 오븐이 없어서 빵을 못 굽는다는 핑계를 못. 이제 오븐이 와가지고 빨리 빵을 한번 구워보고 싶은 마음에 영상 안 찍고 해봤는데 전쟁통이었어. 내가 작업대가 너무 좁다 그랬잖아. 발견한 데가 이 바닥이거든? <laughs> 이 바닥에서 열심히 한번 해봤어. 멍청이 컨셉 같네. <laughs> 짜잔! 우리 집 오븐. 첫째님께서 기부해주셨습니다. 일단 빵은 굽고 있어. 어떻게 개망했다. 나는 오븐이 좋은 거라 소리가 안 나는 줄 알았어. 근데 꺼져 있었네. 그 예열된 열로 그냥 이렇게 데우고 있었어. 어떡하지? 내 첫 빵, 빵 시트. 와! 빵 굽기 1차 시기 실패. 이렇게 안 올라오거나 그런 건 아니었는데 가운데가 아예 안 익어버려가지고 다시 구워보고 다시 구워보고 했는데 절대 안 익어. 반죽을 좀 덜 한 것 같아. 다시 만들어 볼 건데 4시간 걸린다. 빵만 굽고. 근데 진짜 옆부분은 진짜 잘 됐어. <laughs> 아니 옆부분 진짜 잘 됐어. 퐁신퐁신해. 퐁신퐁신 소리가 나. 맛은 있다. 맛있어서 다행이다. 익기만 하면 되는데 그냥 내 간식 맛있어. 맛있으면 됐다. 한번 또 해볼게. 진짜 성공하고 싶은데 방금도 오븐이 꺼져 있었어. <laughs> 온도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 온도를 이렇게 올리고 딱 했는데 오븐이 초면이라. 나 오늘 진짜 바보 같은 일 되게 많이 했는데. 다이소가 셀프 계산대잖아. 그거야. 바코드를 찍는 게 아니라 QR코드가 있어. QR코드가 보여? 이렇게 조그매. QR코드 찾아봐. 이거 못 찾아가지고 멍청하게 계산대 서 있었더니 도와주시더라고. 버터크림을 만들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앵글이 점점 이상해. 버터크림 이제 여유 있잖아. <laughs> 아니 자신 없어. 머랭! 진짜 성공하고 싶다. 지금 밤 11시. 못하겠어. 다크가 여기까지 내려왔네. 내일 아침에 다시 해볼게. 텐션 다 떨어졌다.
다 만들었다. 뭉개질까봐 얼른 봉인해버렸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와. 자! <laughs> 자! 이제 다 만들어가지고 배달을 가볼 겁니다. 오늘은 5월 5일 어린이날이라 조심조심해서 잘 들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차가 없어가지고 오늘은 원래 없지만 오늘만 없는 척 한번 <laughs> 해보고 버스 타고 북서울 꿈의 숲으로 갑니다. 나 거기 꽤 자주 가지. 가는 길에 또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또 찍어볼게요. 내가 만들면서 영상을 많이 못 찍어가지고 가면서 브이로그를 찍어야 될 것 같아. <laughs> 가자! 꽃도 같이 준비했어. 첫 손님 스승의 날 결혼 기념일 축하. 가자. 저분들 저 뒤인데 너무 바빠 보이시네. 선생님이 자주 출연하시면 안 되는데 수익 나오면은 절반 빼달라고 하셔가지고 손님이 좀 없어지면 다시 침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람이 없어서 앉았는데 사람이 없는 데는 이유가 있어. 추워. 선생님이 너무 바쁘셔가지고 요거 하나 받고 잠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케이크랑 꽃은 전달해드렸습니다. 서프라이즈였어 나름. 좋다. 산책 나와서. 여기 거의 사람 반, 개 반이야. 애견 카페가 따로 없어. 서울버스 너무 어려워. 나 또 잘못 탔어. 아무 때나 내렸어.